와, 7시야, 7시.
형, 여기가 시장이에요.
여기가?
여기는 또 분위기가 또 궁금하네요, 라오스.
아.
산 아래 있네.
아, 여기 되게 일찍 열리네.
시장 입구.
근데 여기는 밤에도 핫하고 아침에도 일찍 일어나고 이분들은 잠을 언제 자는 거야?
그러니까. 되게 부지런하신 것 같아.
부지런하셔.
와, 멋있다.
산이 진짜, 나 여기 산이 너무 예뻐.
여기가 시장이 새벽 5시부터 좌판이 깔려.
어머, 여기 진짜 완전 제대로 시장인데요? 우와, 개구리야.
개구리 구이를 파네요?
딸라싸. 그래서 오늘 이제 캠핑을 할 거야. 이제 루앙프라방 가서. 근데 내가 생각하는 음식은 샤브샤브를 어제 먹었잖아.
너무 맛있었어.
근데 약간 거기에 우리는 항아리에 먹었는데 전골판에 또 먹는 게 있어요.
맞아, 맞아. 그 전골판 있더라.
봤지? 봤지?
전골판?
그러니까 이렇게도 되고 아니면 전골 형태도 있어.
오, 오, 맞아, 저런 거 드시더라고.
전골 형태.
저기에 진짜 많이 음식을 드셔.
이게 신닷이네, 신닷.
신닷. 이거야?
중앙에는 이제 고기를 딱 굽고 가장자리에는 이제 육수랑 채소 이렇게 넣어서 끓여서 먹는.
그럼 두 개의 음식을 먹을 수 있으면 너무 좋네요.
한 번에 두 가지.
<laughs> 맛있겠다.
괜찮겠지?
딱이다.
그 밥을 일단 쌀을 여기서 좀 봐야 돼. 어떤 게 좋을지. 밥은 다 그냥 소민이랑 지민이가 원하는 밥으로 만들어도 돼.
좋아.
좋아.
형은 그 메인 요리할 거 있죠. 재료를 좀 사줘. 형이 고기랑 그런 채소 잘 보니까.
고기? 오케이, 오케이.
나는 그 외에 이제 뭐 식기나 그런 재료, 뭐 기구들을 사야 되니까 그렇게 하자고.
오케이, 나눠 갔다 오자. 뭐.
야, 근데 형이 주도를 해서 역할 분배를 다 막 이렇게 하시네요.
아, 그럼.
이제 자연스럽지.
이제 리더인데요?
이제 좀 다니엘이 뭘 이렇게 주문해도 어색하지 않고 뭐 이렇게 뭐 거부하고 싶지 않더라고. 되게 막 흡수가 돼.
그러니까 원래는 집중을 잘 못하는데.
잘 안 들렸는데 희한하게 들리더라고.
사람이 또 열심히 하니까 느는구나.
다 사고 여기서 만나자. 여기 앞에서.
아, 좋아요.
가자.
가자.
가자고.
아, 근데 이렇게 나누길 너무 잘했다.
아니, 여기 되게 희한한 식재료들이 많네.
사실 밥이 제일 중요해. 소민이랑 지민이가 제일 중요한 거 맡았어.
용과다. 맛있겠다. 후식으로, 그치?
맛있겠다, 용과.
저런 거 먹어보고 싶은데.
아, 옥수수?
시장 음식은 언니가 안 놓치잖아요.
그럼.
그쵸?
뭔가 파는 거 먹는 것도 있으면은 맛있겠다.
일단 쌀. 일단 쌀이랑 쌀을 어디서 사지?
와, 안에 진짜 많네, 뭐가. 아니, 여기 들어가면은.
들어가 보자. 어. 와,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어, 언니 뭐 먹나 보다. 느낌 왔어요.
와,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이거 꽈배기 같은 건가? 뭐지?
이거 봐라. 이거 신기해. 아이스크림 같지? 아이스크림도 아니고.
아니, 그 빵 아니에요? 빵? 빵?
빵도 아니다?
빵 아니에요?
아, 찹쌀밥인데? 언니 이거 찹쌀밥이래.
찹쌀이라고요, 그냥?
밥을 구워서 꼬치에.
아, 구웠구나, 저 밥을.
어, 우리 하나 먹어볼까?
먹어보자. One, please.
그러니까 언니 이거 만들어주면 대박일 것 같아.
오케이. 굽는 거 좀 보자. 이거 야, 맛있겠다. 이거 불만 있으면 되네.
그치?
밥이랑.
아.
어, 이거 맛있지.
오. 어때? 어때? 스멜은 구운 향, 구운 향.
그 우리 마치 식감은 되게 그 부드러운.
맛있는데?
맛있어.
아.
어.
아, 이 짭짤한 게 뭐지?
향이 땅콩 나지 않아요?
소스를 뭘 묻히시지 않았어요, 아까? 그쵸?
아, 언니 이게
What is sauce? What is sauce?
어, 저거 저거.
카이? 카이?
카이.
카이?
카이?
땅콩 아니야. 아, no thanks. 아, 달걀. 카이.
달걀이라고?
달걀이 카이야? 카이.
아, 달걀물이에요?
카이. 어, 이거지.
근데 그거보다 훨씬 깊은 맛이 나는데?
카이. 카이의 간장 같은 거.
소금.
응, 소금.
겉과 속쪽이 안에는 너무 하얘.
아, 뭐 달걀 간장밥 있잖아요.
네.
아.
그거를 구워요.
아.
그 맛이 나요.
아, 간장 맛이나 그 간이?
간장 달걀.
간이 좀 돼 있구나, 간이.
간이 살짝 돼 있어. 달콤하지? 간장 향이 나니까.
맞아, 맞아.
그거의 짭짤한 맛. 맛있지, 지민아? 내가 해줘 볼게, 한번. 여기 식자재 있을 것 같아.
쌀은 뭔가 이런 데 안에 있을 것 같아. 길거리 말고. 이런 슈퍼마켓 같은 데 있지 않을까?
저거다. 여기, 여기.
어?
와, 찹쌀이 뭔지 모르는데. 아. 자.
찹쌀이랑 쌀이랑 비슷하게 생기긴 했죠.
보자.
ข้าวเหนียว.
어?
ข้าวเหนียว?
ข้าวเหนียว.
ข้าวเหนียว ข้าวเหนียว
아, ข้าวเหนียว 찹쌀 맞대요.
ข้าวเหนียว야? 어, 너.
아, 그래도 지민이가 자기 역할 하네.
아니, 챗GPT.
지민아 너무 섹시하다.
GPT.
지민아 너무 섹시하다.
챗GPT.
그렇게 따지면 인공지능이 섹시한 거지 왜 얘가 섹시해?
아니, 그거를 활용하는 능력.
그잖아.
맞아, 맞아.
인공지능 섹시한 거지.
순서를 따지자면 그렇죠.
ข้าวเหนียว야?
어, ข้าวเหนียว.
ข้าวเหนียว ข้าวเหนียว 아, 500g. 1kg 말고 1kg 너무 많을 것 같아. 나 진짜 저때부터 지민이가 너무 달라고 의지했잖아.
500 그램. 500 그램. 예.
아, 또 이런 모습도 약간 문명이 비슷하네.
야물딱죠 아주.
21세기 살고 있으니까 문명을 조금 이용하면 어떨까. 이렇게 편한데 다 이용하라고 만들어 놓은 건데. 챗 GPT가 저에게 엄청난 도움을 줬습니다.
여행은 젊은 애랑 가야 된다니까. 이번에 못 갈 것 같아.
그래서 못 가신 거구나.
이번에 못 갈 것 같아.
그래서. 오케이. 두렵지 않아 갑자기.
여기 달걀도 있어.
어, 몇 개 언니 몇 개?
5개.
다안. 스약 다이버.
와. 다대 다대 봐봐.
끄아. 끄아. And 남시우.
맘시야? 아, 간장 간장.
남시우.
오, good. 내가 지민이한테 지민아 뭐 필요해 뭐 필요해 뭐 필요해 그러면 다 사줬어.
딱이다.
다 돈 낭비를 안 하게 되죠 이러면.
필요한 만큼만 사는 게 너무 좋네요.
다른 사람들은 이게 살 수 있나 이거? 신문물을 활용 못 해가지고 아저씨들.
진작 이렇게 할 거 AI한테 물어봤으면 되는데.
아유, 우리 아저씨들 어떻게 또 바디랭귀지로 또 막 이렇게 소금 뿌리는 거 이런 거 하고 있는 거 아니야?
대호 형이었으면 그냥 막 손으로 막 뭐 이런 거 했다고 막.
Language, language, 바디랭귀지.
바디랭귀지 했다고.
안 그래. 얇게. 얇게. 얇게.
얇게라고 하면 어떡해.
얇게 썰어줄 수 있어.
이미 이런 거 있잖아.
얇게가 뭐야.
시작부터 이런 거 있잖아. 얇게. 이렇게.
어. 컷. 1kg. 예, 예.
어, 그래도 됐네. 통했네.
We is wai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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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ait. 어, 신닷, 신닷. 신닷.
아, 그 용어로.
어, 신닷.
아.
예. 신닷이라고 말씀드리니까 아시네. 얇게 썰어야 되니까 칼을 가시는구나. 아.
우와. 얇게 썰어주신다.
오케이, 오케이.
오빠 근데 고기 진짜 좋네요.
고기 기름 봐봐.
아, 안쪽 이게 삼겹살이네. 어, 립? 어, 오케이. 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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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톡. 어허, 뼈고기가 맛있으니까.
우와.
왜냐면 저 소리를 내주면 돼.
그러니까 이것도 어떻게 되긴 되네요.
오케이. 아, how much? 다시 한번 보여주세요. One, 아, 오케이, 오케이. 응? 오케이. 갑자기, 갑자기. 한 주먹.
한 주먹. 이러고 있네.
<laughs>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또 많이 주시네.
된다.
오케이.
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숙주.
다 돼.
어,
확실히 그 베테랑 여행자네요.
봄. 이거 fish ball? Fish. 한 줌만. 한, 오케이. 됐어, 됐어. 다 샀어. 요 정도면은.
야, 야무지게 샀다.
금방 사. 오, 형은 어떻게 해요?
그러니까.
피자빵도 있네. 피자빵 맛있겠다. 너무 맛있겠더라고.
저거 맛있겠다.
맛은 있겠다.
도너츠도 있네. 자, 이게 아니고, 자, 식기가 여긴가? 식기를 사야 되는데, 신닥판 같은 거. ສະບາຍດີ. 신닷, 신닷, this.
아, 신닷으로 다 통하는구나.
똑같잖아.
어.
아, 예, 신닷.
오, 바로 나오네.
신닷.
그래, 저거 저거.
아, 이거 사면 되겠다. 그래, 이거 좋다. 신닷. 아. 이게 뭐지? 아, 화로. 아, 밑에.
아.
아. 아, 이건 하나 더 있으면 좋을 것 같기도 하고. This add one. Two, two, 이거 two, two.
두 개나 샀어?
예. 아, 이런 솥이 있어야 되나? 애들 밥하려면? 아, 국자 봐. 국자 같은 거 필요하려나? 요거는 사야겠다. 요거는 사야겠다.
이제 추천 들어가지.
아, 집게. 아, 집게 있어야지. 집게 2. 2. One more.
난 무조건 다 쓸 거야. 나 남김없이 갈 거야, 진짜. 라오스 와서 다 사. 앞으로 내 이름 최플렉스. 나 최플렉스고 무조건 이거 난 무조건 flex다.
집게 2. 2. One more. 칼도 사야겠다.
칼 두 개.
쓸모가 없는 거 사지 않아요. 다 필요가 있어요.
어, 이거. This? 아, 요거면 좋다. 요거면 딱 되겠다. 요리 무조건 웍이지. And this. Wok, this. 야, 씨, 웍이 있으면 이것도 있어야 되는데. 그래, 이것도 넣자.
야, 저 정도면 신혼살림 아니냐?
결혼 아니고?
와, 이렇게
많이 샀네.
얘기하면 칠 것 같아. 어. 아.
80만?
55,000원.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이거 진짜 싸다.
그러게.
화로. 그러면 그거는 숯도 있어야 되나? Fire, fire.
불 피울 거리도 있어야죠.
아, 저기? 아, 옆 가게인가 보다. 아. 오케이, 오케이.
아.
저봐. 뒤에서 저를 부르더라고요.
왜?
여기 있다?
아, 숯! 아, 숯! 숯 있어야 돼. 오케이, 오케이.
어머.
숯.
보고 계셨어.
One.
들고 나오시네.
그래.
야, 옆 가게에서 흥정이 들어오네. 아니, 어떻게 알았지? 내가 숯이 필요한 걸?
그러게, 어떻게 아셨지?
This? This? This?
아, 처음부터 아예 체크를 하고 계셨네요.
아, 그러니까 저를 계속 보고 있었던 거예요.
야, 센스 대박이다, 사장님.
야, 날 보고 있었네. 야. 근데 왜 날 보고 있었지? 내가 호구 같았나, 내가 약간. 그 숯은 저기서 사고 됐다. 바이바이. 됐어. 야, 여기 아주머니 또 숯을 보시고. ສະບາຍດີ. 어, 숯. 숯, 숯.
준비를 해놓으셨네.
업사이. 바이바이. 아, 좋네. 아, 좋아. 아, 기분이 좋은데? 아, 좋다.
센스 있는 사장님 덕분에 쉽고 빠르게 끝났네요.
운이 좋았네.